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밀캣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에스쁘아에서 새로 나온 요 슬릭 매트 립스틱 요 제품 전 색상 4가지를 제가 직접 구매를 하였고요. 이 구매한 제품들을 퍼스널 컬러별로 분석을 하고 어떻게 쓰면 좋은지 장단점 같은 거를 다 말해보려고 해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내돈내산이라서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에스쁘아의 더 슬릭 매트 립스틱 같은 경우는 얇게 발리지만 발색이 확실해서 좋았어요. 얇게 발리다 보니까 입술이 답답하지 않더라고요. 다만 얘가 틴트가 아니다 보니까 마스카에 좀 묻어남이 나올 수 있고, 지속력은 저는 뭐 나쁘진 않았지만 입술을 계속 무는 버릇이 있으신 분들은 지속력이 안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이런 립스틱들은 립밤을 바르고 그 위에 바르면 지속력이 더 떨어지니까 립밤을 바르지 말고 단독 사용하는 것을 훨씬 추천합니다. 또한 얘네가 그냥 손등에 발색하는 거랑 입술에 발색하는 거에서 채도가 적은 컬러들이 약간 차이가 있었어요. 아무래도 워낙 얇게 발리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바르면 더 예쁘니까 참고하세요. 자, 그럼 요 네 가지 컬러 전색 퍼스널 컬러 진단 분석 바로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집중! 먼저 이브예요. 봄 웜톤들이 두루 daily lip 겸 lip base로 쓰기 좋은 컬러예요. 살짝 차분하지만 전혀 탁하지 않은 coral baby pink라서 봄 웜톤 분들은 휘뚜루마뚜루 막 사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탁하지도 deep하지도 않아서 가을 warm은 lip base로 더 추천합니다. 다음 포지예요. 색만 보면 많이 warm한데 입술 위에 바르면 얇게 발려지는 특성 때문에 자연스러운 warm에서 neutral nude lip이 되는 매력적인 아이예요. 입술색을 죽이는 용도의 lip base로 쓰기 너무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써보고 너무 괜찮아서 충격 먹은 컬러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제 취향이 아닐 줄 알았거든요. warm하긴 해서 웜톤에게 두루 제일 강추해요. 봄warm이든 가을warm이든 두루 어울리실 거예요. 쿨톤들은 안쪽에 쿨한 컬러를 그라데이션 한다면 이렇게 잘 활용할 수 있으실 겁니다. 예쁘죠? 발렌타인. 입술 위에 바르면 neutral 핑크의 nudy한 컬러가 되어요. 채도가 적다 보니까 단독 발색도 좋지만 lip base로 더 추천해봅니다. 이전에 포지가 좀 warm해서 아쉬웠던 쿨톤 분들은 발렌타인을 바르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요즘 제 최애 lip base 컬러랍니다. 안쪽에 cool red나 핑크를 그라데이션해서 바르면 그렇게 예쁘답니다. 바캉스. 차분한 채도 빠진 plum 핑크 컬러예요. 탁하지는 않지만 좀 흐린 편이라서 여름 쿨톤 mute에게 제일 추천해요. 그 외 톤의 쿨톤 분들은 차분한 느낌의 daily lip으로 부담없이 충분히 호환 가능한 정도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지만 좀 차가워서 심한 노란 피부 쿨톤들은 조심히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네 가지 전색 간단하게 퍼스널 컬러 진단 분석 해드려 보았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디자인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다니고 싶고 발색들도 다양한 lip들하고 같이 그라데이션해서 매치하기 좋아가지고 하나쯤은 진짜 필수템으로 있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lip이라 생각을 해요. 다만 얘가 좀 얇아서 부러질 수가 있으니까 너무 길게 빼는 거는 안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제가 만든 팔레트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막 뭐 극cool 극warm도 좋아하지만 제 성격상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만든 팔레트들도 그랬던 건데 이 에스쁘아 더 슬릭 립스틱 크림 매트를 사용하면서 딱 제가 원하는 그 니즈를 다 충족을 시켜가지고 딱히 단점은 찾아볼 수 없지만 가격대가 아무래도 얘가 이 얇은 심을 부러지지 않게 이 만든 이 공법 때문에 이 케이스가 좀 비싸다 그래요. 그래서 이 기술력 때문에 조금 가격이 약간 나가서 <laughs> 그래서 저도 이거 다 쓰면은 세일할 때 구매를 딱 할 것 같아요. 정가는 조금 세긴 하죠. <laughs> 그래도 그 값어치를 하고 여러 가지 같이 매치할 수 있는 그 다양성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에스쁘아 신상 립스틱 여러분들에게 발색 분석 보여드렸고요. 좀 도움이 되었단 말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쯤 꼭 눌러주시고 퍼스널컬러 진단 원하시는 분들은 룩스컬러에서 만나고, 그리고 한국 퍼스널컬러 협회 이름으로 등록돼서 한국 퍼스널컬러 이름으로 발급되는 자격증반 모집하고 있으니까 자세한 거는 더보기란을 봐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